총무 목사님, 네, GMS 총무 수고하시는 서정수 목사님 광고하겠습니다.
서울 서북지역 우리 GMS 만만만 선교운동 세미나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 만만만 운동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GMS 또 무엇보다도 전 세계에 흩어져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 귀한 격려가 되고 또 위로와 축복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만만 선교운동 세미나에 대해서 이사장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잠깐 말씀하셨고 이제 이어서 계속 세미나를 하겠는데요. 호남 지역을 했고 영남 지역 한 후에 서울 서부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신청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인원보다 3배 정도 신청하셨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못 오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12시 반에 세미나는 마칠 예정입니다. 그리고 12시 반에 세미나가 끝난 후에 바로 옆에 있는 만나식당, 왕십리교회 만나식당에서 왕십리교회와 당회장 맹일영 우리 GMS 선임 부이사장님 또 당회에서 우리에게 중식을 제공하게 됩니다. 중식을 제공하는 왕십리교회 감사를 드리고 식사까지 하신 후에 이제 헤어지시는 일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분들에게 우리 GMS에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을 꼭 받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기념 촬영 안 기념 촬영.
예. 그것은 나중에 따로 광고가 있을 예정입니다.
예, 518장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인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산을 넘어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리. 예수 구원하신다. 받아들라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 들어라.
예수 구원하신다. 온 성아 일어나 메아리 울려라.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시요 예수 구원하신다. 지은 죄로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할 말 예수 구원하신다. 하늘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상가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성령과 예수 구원하신다.
GMS 부이사장 되시고 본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맹일영 목사님 축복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지상 대명을 허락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내주 충만하심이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사명의 자리로 다시 한 번 더 돌아가도록 만드는 그와 같은 귀한 은총을 허락하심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더욱더 풍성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기를 다짐하는 여기 모인 모든 자들의 삶 가운데 GMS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